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름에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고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알지 못하지만은 우리 성령님께서 정말 그 신비롭게 우리가 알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움직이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사람을 한 명 한 명 새롭게 만드시는 그 역사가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오직 그 성령의 역사하심에 의지하며 지금 우리가 말씀을 함께 볼 때에 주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지난주부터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 시리즈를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많은 기대가 되는 시리즈입니다. 어, 마침 최근에 그 바울에 관한 영화가 나와서 어, 아주 좋은 호평을 받으면서 지금 극장에서 상영 중인데요. 저는 아직 못 봤는데 혹시 보신 분 계십니까? 우리 한 형제 어, 보셨다는 걸 제가 알고, 예, 아주 좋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이번 주에는 꼭 가서 볼 생각입니다. 또 얼마 전에 어, 제가 어, 학교 다닐 때 헬라어를 배웠던 저희 교수님께서 어, 바울을 따라서라는 이런 다큐멘터리 영상을 어, 만드셔서 어, 작, 작년에 그게 나왔는데요. 아주 좋은 그 반응을 얻고 있어서 저도 보고 굉장히 많은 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타이밍으로 봐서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바울에 대해서 또 사도행전에 대해서 더 많이 연구하고 싶은 때고, 그래서 어, 이번 시리즈가 어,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사도행전의 배경을 제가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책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은 아니었지만은 바울을 따라서 계속 전도여행을 같이 다니고 하면서 바울이 증거하는 그 예수님의 아, 바울이 전도하는 예수님의 가르침, 또 예수님과의 그 삶을 잘 들었고, 누구보다도 제일 많이 들었고, 또 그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제, 제, 예수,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그 당시에 초대교회의 리더들과 많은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모아서 그 팩트를 중심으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집필한 사람입니다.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을 합치면은 그 양이 바울이 쓴 모든 서신을 합친 것보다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은 양을 제공한 저자입니다. 본업은 의사였다고 하죠. 그래서 바울과 함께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어, 함께 선교 활동도 했지만은 또 바울이 몸이 안 좋을 때 옆에서 돌보기도 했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드러나는 좀 특이, 특별한 그 어휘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공부도 많이 했고 이 그리스어를 보면은 굉장히 단어도 풍성하고 어, 그래서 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사도행전 같은 경우에는 그 등장하는 사람들의 이름, 또 지역 이름, 또 그 지역의 어떤 통치자가 다스릴 땐가 이런 것까지 아주 자세한 그 팩트들을 어, 집필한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또 예를 들면서 그 이십칠 장에 나오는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어, 그 배가 풍랑을 만나서 아주 표류하는 그 이야기가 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그 기록은 그 당시에 있는 어느 문서보다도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세상에서 이런 항해, 고대 시대의 항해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거 굉장히 중요한 자료로 놓고 또 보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자세하게 쓰고 어, 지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어, 역사를 보듯이 어, 설명해 놓은 그러한 어, 기록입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어떤 학자들은 최초의 기독교 역사학자가 바로 누가였다라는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역사학자라고 불리울 만큼 어, 어, 공부도 많이 했고 또 의사의 관점에서 글을 썼던 누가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면은 또 놀라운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누가복음은 사도, 아, 죄송합니다. 사복음서 중에 가장 성령을 강조한 그러한 어, 복음서입니다. 사도행전은 물론 말할 것도 없지요. 굉장히 성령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보고 생각할 때에 우리 사도행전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성령을 강조한다는 것, 이것은 절대 지적 능력이나 아니면은 이성적인 판단력과 대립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령이 가장 강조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아주 이성적이고 지적이고 언어 능력도 뛰어난 누가가 집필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입견으로 갖고 있기 쉬운 오해 중에 한 가지, 이 성령에 관한 이야기는 뭐 머리보다는 감정에 앞서는 이런 사람들이 주로 하는 이야기다라고 갖고 있는 그런 오해를 먼저 접어놓고 우리 사도행전을 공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누가에 관한 배경 설명이었다고 하면은 이제 본문, 본문을 좀 자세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얻는 첫 번째 교훈은 교회의 시작과 모든 움직임은 전적으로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교회의 시작과 모든 움직임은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누가가 그 누가복음을 쓸 때에 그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부분에 굉장히 성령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 이야기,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이야기, 그때도 보면은 다른 복음서보다도 더 많이 성령을 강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처음 말씀을 전하시는, 공식적인 회당에서 처음 설교하시는 그 내용이 다뤄져 있는데요. 어, 그게 뭐냐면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하고 시작하는 그 이사야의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첫 설교를 하시는 그 내용을 누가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사역이야말로 정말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시작이 되고 그렇게 진행이 됐다는 것을 누구보다 강조하는 누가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도행전에서도 누가는 어떻게 교회가 시작되고 성장했는지를 기록할 때 무엇보다 성령으로 시작하고 성령으로 진행, 진행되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제목을 짓는 것이 더 적합하다라고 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사도행전 일 장 그리고 오늘 이 장을 생각해 보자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승천을 끝으로 예수님의 사역 시대는 마감을 하시고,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이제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그 본격적인 성령 시대가 시작하게 되는 그 이야기가 일 장과 이 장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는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도 성령, 교회의 사역도 성령이란 것을 강조하면서 이 두 가지를 평행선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건 그대로 있고 정말 바뀐 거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시던 것이 이제 사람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한 교회는 어, 아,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다라고 했던 말과 말하자면 같은 어, 내용인 것이죠. 바로 우리가, 바로 여러분이 이렇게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제 예수님의 몸을 대신해서 그 예수님께서 하시던 사역을 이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귀하고 또 두렵기도 한 그러한 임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정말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성령님께서 행하셨던 그 능력이 그대로 이제 제자들에게 임하는 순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성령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현존하는 모든 교회들은 사실 그 시작부터 성장, 모든 부흥의 과정들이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우리 이 글렌뷰 교회도 개척의 이야기는 물론이고 거기에 많은 간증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부흥, 성장 모든 것을 생각을 할 때에 이건 정말 다 성령님께 달려있다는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교훈, 사도행전 이 장에서와 같이 오늘날의 교회도 또 우리 교회도 모든 교회의 시작과 움직임은 성령님이 하신다는 것 우리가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으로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그 현상이 어떠했는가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세 가지가 나타나는데요. 바람 같고 불같이 성령이 임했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방언을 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순절에 이 방언을 받는 사건은 굉장히 중대한 부분이긴 한데요. 이 방언이라는 것이 너무 큰 토픽이라서 제가 다음으로 어, 이거 미룰 생각입니다. 뭐 앞으로 사도행전 하면서 방언에 대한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울과 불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 소리가 아니고 바람 소리 같은 소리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니고데모한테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이러하다라고 설명하실 때 마치 바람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왜 바람과 같냐? 어, 그 뜻을 생각을 하자면은 바람은 눈에 보이지는 않는데 바람이 불 때는 소리가 들리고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성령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은 성령님께서 계신 곳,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곳에는 그 현상이 분명히 나타나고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바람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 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자, 여기도 불의 혀가 아니고 마치 불의 혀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불의 혀가 무엇인가? 그 여러분 이제 모닥불을 피워놓고 이렇게 보면은 그 불의 끝부분에 계속 흔들리면서 막 갈라지면서 이렇게 계속 모양이 바뀌죠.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성령이 임하는 게 이렇게 시각적으로도 보여졌는데 거기서 기도하던 사람들한테 이렇게 불의 혀의 모습처럼 쫙 갈라져 가지고 임했다라는 것을 그 목격한 장면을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불이라는 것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면은 성령이 사실 불로 자주 표현이 됩니다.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불을 봤었고, 또 세례 요한도 예수님께서 오시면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었습니다. 성령 체험할 때 보통 우리가 가슴이 뜨거워진다라고 그렇게 간증들을 많이 하죠. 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아, 가슴이 뜨겁지 않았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임하실 때 우리의 죄가 소멸이 되고 나의 자아가 태워지는 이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성령은 항상 불같은 성령이라고 우리가 자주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바람 같고 불 같은 성령이 오순절에 임할 때, 이때는 첫 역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귀로도 듣고 눈으로도 볼 수 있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냥 영적인 현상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물리적인 현상이 분명히 있었던 것입니다.
다만 이것이 초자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을 말로 설명을 하려니까는 어려운 것이죠. 부족한 것이죠. 그렇지만은 말로는 설명이 좀 불, 불충분해도 경험을 한 사람들끼리는 아, 그래 맞아, 딱 그런 느낌이었어, 그런 식으로 임했어라고 우리가 서로 알 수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처음 방, 방언을 받았을 때 어, 어땠냐, 뭐 처음 성령 체험했었을 때 어땠냐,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어땠었냐, 이런 질문들을 하면은 그 대답이 뭔가 동일한 것을 설명하기는 하는데 다 다양하고 또 그 중요했다고 느낀 부분들이 다 다르고 그런 것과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러나 경험한 사람들끼리는 서로 이해하고 잘 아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이렇게 늘 말로는 표현이 부족한, 그러나 초자연적인 그러한 현상으로 우리에게 임합니다. 물론 방언이라든가 예언 같은 이런 은사는 당연하고요. 이제 그것뿐만 아니고 성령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사실 초자연적인 일입니다. 사람이 은혜 받고 백팔십 도 확 달라지는 거, 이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에는 뭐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뭐 요즘 다 그러고 살지 하고 가볍게 여겼던 그런 죄가 어느 날 하, 너무나 이 죄가 무서운 것이구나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내가 끔찍한 일을 저질렀구나라고 어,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어버리는 이런 그 회심의 역사, 이 또한 초자연적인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저처럼 돈 벌고 출세하는 게 목표였던 사람이 이렇게 중년이 다 돼가지고 전도사가 된 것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역사하신 성령의 일이시고, 또 무엇보다 우리 같은 죄인이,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또 그게 얼마나 큰 은혜였던가를 깨닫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성령님께서 움직이시는 곳이고, 성령님께서 움직이시는 곳은 항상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일어나고 그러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도 이 교회도 그런 은혜를 항상 사모하면서 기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이제 성령 충만을 받는가라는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성령 충만을 어떻게 받는가의 답은 어, 성경 어디를 읽느냐에 따라서 많은 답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데요. 어, 하물며 성령 충만의 뜻이 무엇인가, 이것을 설명하는 것도 교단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순복음교회가 또 감리교가 어, 또 장로교가 생각하는 성령 충만에 대한 그 정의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저는 오늘은 본문 말씀만 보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차피 다른 성령 역사들이 사도행전에 많이 나오니까요. 오늘은 이제 본문 말씀만 보고 생각을 해보면은 성령 임재 중에 제일 특별했던 이 첫 오순절 성령 세례, 이때는 제자들이 한 것은 이것 한, 이것입니다. 딱 어디 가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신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을 했고 또 열심히 기도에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약속을 믿고서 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게 지난주의 말씀이 그런 내용이었죠. 그 성령 세례가 어떻게 임했냐? 답을 찾자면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 또 열심히 기도하는데 약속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는 것. 믿음과 순종으로 열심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뭐 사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성령만큼은 기도해야지 기도하는 자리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성령 체험에 대한 예를 어, 어느 것을 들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뭐 많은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그냥 제일 최근에 들은 간증, 제일 최근에 들은 간증을 한번 나눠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얼마나 최근이냐면은 지난 수요일, 아주 굉장히 최근인 그 프레시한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어, 한 두 달 전에 제가 친구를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요. 부부가 둘 다 오래전부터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서도 열심히 섬기는 그런 착실한 신앙인들이십니다. 평생 그렇게 사신 젊은 부부인데, 근데 지금 아주 굉장히 중요하고 또 위험하기도 한 그런 가족의 일을 놔두고 아주 걱정이 많다는 그런 얘기를 그날 나눴습니다. 제가 자세한 얘기는 좀 드릴 수가 없는 게, 이게 자세한 얘기를 다 해야지 은혜가 정말 <laughs> 깊은데 좀 아쉽긴 합니다. 지금 아직도 좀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허락받은 부분까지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그런 얘기를 나누는데, 제가 두 달 전이면은 한참 저도 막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절실히 느끼던 때입니다. 그래서 이엠에서도 기도에 대해서 시리즈로 설교를 하고 있었고, 여기 우리 청장년 예배에서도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눴던 때인데, 그래서 당연히 이제 저도 하, 기도의 중요성을 막 설명을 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분도 그러지 않아도 본인도 야, 이게 좀 기도해야 될 것 같다, 기도해야 될 것 같다 이런 마음을 느끼고 있는 차라 이제 저하고 그럼 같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좀 확신을 얻게 된 거죠. 기도밖에 없구나. 그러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수요일 날 이제 두 달 만에 만나서 그 사이에 일어난 일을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금식까지 하면서 어, 부부가 열심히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밤에 꿈을 꿨는데, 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아주 특별한 너무도 생생한 꿈을 어, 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생생한 것뿐만 아니라 너무 무섭고, 그리고 그 내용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확실한 메시지가 있어서 밤에 자다가 깨가지고 막 무서워 떨면서 그 내용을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그리고 기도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전인지 후인지 얼마 안에 아내도 어, 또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생생한 꿈을 꿨는데, 이 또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주 차곡차곡 상세하게 드러나는 그러한 메시지라서 어, 둘이 그 얘기를 하면서 와, 이건 정말 새로운 체험이다. 그리고 어, 결론적으로 아주 그 구체적인 깊은 회개, 회개를 또 드릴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앞으로 지금 닥쳐오는 이 위험하고 중요한 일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이런 위로와 어, 확신을 얻게 되는 그런 두 달의 시간이었다고 아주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돼서 어, 이야기를 간증을 나누었습니다. 그 뭐 어려운 일 만났을 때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해야 된다는 거는 너무나 <laughs> 당연한 어, 그 메시지인데, 그렇게 제 마음에 차올랐던 것과 또 그분의 마음에 차올랐던 게 이렇게 같이 만나서 얘기를 나누면서 확신을 얻고, 중요한 거는 실제로 두 달 동안 결단하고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기도를 해야 된다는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렇지만 실천을 했었을 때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지난 두 달은 이 부부에게는 인생에 정말 획을 긋는 그러한 성령 체험이었고, 그리고 평생 기억하면서 내가 이때 이렇게 하나님 앞에 깊이 하나님 임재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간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간에 오래 신앙생활을 했던 안 했던 그 이렇게 다음 단계의 신앙으로 올라가려면은 특별한 결단과 기도가 없이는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 내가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다가는 안 되겠다, 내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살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답답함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 예민하지 않고 이런 체험이 없는 분들은 에이, 뭐 그냥 뭐 그런 거지 뭐 하고 보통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성령님께서 마음에 주시는 감동을 우리가 귀 기울이고 또 거기에 순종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은혜로 이어질 수 있는 귀한 기회로 성령님께서 지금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하고 행동으로 옮긴 사람만이 이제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 스스로를 돌아봐도 저는 어떤 이런 특별한 기도의 헌신과 어, 그 간절함으로 매달렸던 시기, 그때에 이게 신앙이 올라갔지 뭐 그 특별히 다른 경우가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뭐 말씀 딱 하나 듣고 은혜 받은 때는 있지만 내가 그걸 계기로 새로운 걸 깨닫긴 했지만 정말 내가 새 사람이 됐는가, 이걸 생각해 보면은 내가 기도하고 장기간을 거쳐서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뭐 일주일이든 금식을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던 그 시기만이 정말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가는 결과가 있었던 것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이 친구도 회개를 몰랐던 사람도 아니고, 뭐 예수님께서 우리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몰랐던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 안에 평안이 있다는 것도 몰랐던 사람이 아닌데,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이 제자들도 백이십 명도 이러한 내용들을 몰랐던 사람들은 아닌데, 다만 열심히 기도했을 때 정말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그때 이 아는 것들이, 머리로 아는 것들이 현실이 되어버리는 그러한 역사가 있는 것이죠.
일단 시작은 성령을 사모하면서 이게 정말 성령이 중요한 것이구나, 성령으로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구나, 이렇게 성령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는 매력이 있다. 성령 충만한 자가 정말 매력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솔직히 이거보다 더 매력 있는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한번 솔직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옷 멋있게 입고 잘생기고 돈 많이 벌고 뭐 말 재치 있게 잘하고 이런 매력이 어디까지 갑니까? 얼마나 오래 갑니까? 잠깐 그런 것에 우리가 아, 이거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진정한 사람의 매력을 생각해 볼 때 저는 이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장 멋있다고 생각했던 사람, 뭐 선배, 뭐, 뭐 친구, 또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멋있는 아버지의 모습, 가장 멋있는 어머니의 모습, 가장 아름다운 뭐 여자친구, 아내의 모습, 가장 멋진 남편의 모습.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면은 지금 말한 이러한 그 성품들이 결국에 가장 우리를 멋있게 만들고 가장 매력 있게 만드는 요소들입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사실 그렇습니다. 사회에서도 어 뭐 똑똑하고 재능 많은 사람들이 처음엔 좀 인기를 끌긴 하지만은 긴 시간이 지나면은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들도 지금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한 두세 개만 확실하게 갖고 있어도 사람들이 인정을 합니다. 맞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절제 이런 게 보여질 때가 우리 사람한테는 가장 아름답고 멋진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결국엔 바르고 옳은 것이 가장 높은 가치다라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던 안 믿던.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올바른 인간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최고의 성품인데 그것이 성령의 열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려고 막 노력하는 거 말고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들 얘기입니다. 성령 충만하려고 막 노력하는데 안 되는 그런 모습은 어, 귀하기는 한데 아직 멋있지는 않습니다. <laughs> 아, 그 애쓰는 모습이 아름답고 귀하지만은, 그러니까 뭐 우리 그 소위 말하는 뭐 교회 오빠, 교회 누나 이런 말 있잖아요. 거기에 그 담긴 약간 그 네거티브한 뉘앙스가 있는데 아마 좀 그런 게 그게 아닐까 싶어요. 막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은 아직 그 자유함이 없고 약간 눌린 것 같은 좀 우리 안쓰러운 모습 같은 거. 근데 그런 거 말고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담대하고 기쁘고 주위 사람들까지도 기분 좋게 해주고 막 애쓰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도 빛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보다 더 그 미래의 보장이 확실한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보다 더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만큼 멋있는 인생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랑의, 사람의 진정한 매력은 성령 충만이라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사람들 중에 멋있는 척하는 사람 말고 정말 멋있는 사람들은 그 비결이 성령 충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꼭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힘은 사실 성령님 안에 다 갖춰져 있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를 품은 자는 이 세상에서 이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품은 자를 이 세상에서 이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왔던 이 제자들, 성령 충만을 받고 나머지 삶은 거의 초인적인 일들을 이뤄내면서 살게 됩니다. 갈릴리 마을이 되게 촌이었다고 그래요. 뭐 촌 사람들이라고 사투리 쓴다고 그러면서 놀림받고 이제 그러던 동네라는데, 그런 동네에 그 가난하고 평범했던 청년들, 뭐 어쩌면 평범하기라도 했으면 좋겠다 어, 생각했던 그런 수준 이하의 어, 무식한 정말 청년들이 예수님하고 삼 년을 같이 동행을 해도 변화받지 못했던 이 갈릴리의 청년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그제서야 정말 완전히 새 사람이 돼서 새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령 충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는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성령을 깊이 사모하면서 이것이 정말 제일 중요한 거고 제일 이 안에 모든 것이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 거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보내리라고 약속하셨던 그 예수님의 약속대로 우리에게도 성령이 임할 줄 믿습니다. 왜 성령을 받느냐? 우리 이 교회가, 이 예배가 성령을 받아야 비로소 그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새 힘이 필요하고 우리가 새 인생, 새 출발을 이제 더 지체하지 말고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한 변화의 시작은 성령 충만부터 시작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령을 보내리라고 약속하셨던 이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면서 간절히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